절기상 대서인 오늘도 찜통더위가 이어지면서 연이어 폭염특보가 발효되고 있는데요. 지자체마다 대책 마련에 나서는 가운데 더위에 약한 노인 인구가 많은 농촌 지역에는 비상이 걸렸습니다. 엄지원 기자입니다.
방문 보건팀이 문을 두드립니다. 이 댁에 사는 백 세가 넘는 할머니의 건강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할머니가 혈압이 약간 높으세요.
함께 사는 딸도 여든 가까이, 때문에 삼 주에 한 번인 가정방문을 요즘은 매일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폭염에 혼자 계실 때 염려되어 가지고 저들이 정기적으로 독거 어르신들을 방문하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 벌써 이백여 명의 온열 환자가 발생했는데 환자 중 절반 정도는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과 만성 질환자였습니다. 이번엔 마을의 무더위 쉼터 삼삼오오 모인 어르신들이 시원한 에어컨 바람 아래에서 휴식을 취하고 보건공무원이 놔주는 침도 맞으며 여름을 나고 있습니다.
시원하고 너르고 공간이 너르고 하이 뭐 놀고 뭐 좋지 뭐 친구.
한켠에선 폭염 생활 지침에 대한 교육도 이뤄집니다.
쉬어가면서 물 같은 거 충분히 드셔가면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안동시는 노인정 오백여 곳에 칠, 팔월 냉방비로 오만 원씩 지원하고 무더위가 심한 오후 시간대 영농작업을 중지하도록 권하고 있습니다. 한편 안동시는 축산과 양계농가에도 일억 오천만 원을 지원해 환풍기를 설치하고 열사병 지원금 이천만 원을 지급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엄지원입니다.